원목사와 성경읽기 호세아 오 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원합니다. 호세아 오 장 함께 읽겠습니다. 호세아 오 장 우상숭배를 경고하다. 재앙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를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으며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에브라임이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가 숨, 내게 숨기지 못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자기 하나님께 돌아가지 못하게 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이스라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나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음이라. 그들이 여호와를 정죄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세 달이 그들의 기업을 함께 삼키리라. 여러분, 이 호세아 오 장 여러분 우상숭배를 경고하는 것입니다. 우상숭배를 경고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한번 들어볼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로 이스라엘 족속들아 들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에게 심판이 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상숭배를 경고하면서 말씀하는 거니까 심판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유다 나라에 하나님이 그 많은 선지자를 보냈을 때 하나님은 돌아오라는 것이에요. 첫 번째. 근데 돌아오자 않으면 뭡니까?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여러분, 미스바는 어떤 것이었습니까? 사무엘이 미스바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회개했던 것이 미스바 대각성 운동이었거든요. 근데 그것이 오히려 올무가 돼요. 왜? 거기서 이들이 이방신을 섬기기 때문에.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으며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에브라임 내가 알고 이스라엘 내가 숨기지 못하니 에브라임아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졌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음행을 숨길 수 있을까요? 음란을 숨길 수 있을까요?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없는 죄를 갖고 있는데 그들이 갖고 있는 죄가 뭡니까? 음행의 더러운 죄입니다. 그러면 왜 그들은 음행의 더러운 죄를 범할 수밖에 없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행위가 그들의 자기 하나님께 돌아가지 못하게 하니 이들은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서 여호와를 알지 못한 까닭이라. 여러분, 음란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무리 돌아오라고 외쳐도 자기 하나님께 돌아가지 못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성도들 속에 이 세상을, 이 세상의 친구들을, 이 세상의 많은 여러 가지 것들을 하나님보다도, 신앙보다도, 교회보다도, 교회 성도들보다도 더 사랑하는 음란 마음이 있으면요, 그 음란 마음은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길을 막아버립니다. 그 많은 성도들이 왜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는 그 의미를 깊이 알지 못해요. 그래서 성도들의 신앙을 보면 아차 싶으면 세상에 한 발이 떡 있고 하나님께 한 발이 있는데 이 세상의 발을 거친 이 발이 결국은 하나님을 향했던 내 발을 뛰게 만들어서 그만 세상으로 가게 만듭니다. 여러분, 세상과 하나님과 발을 두 발을 띄었을 때 세상의 발을 띄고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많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이미 두 마음 품어서 음란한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는 하나님께 돌아갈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 말씀이에요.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께 돌아가지 못하게 하니 이는 왜 그런가? 음란 마음이 그 속에 있어서 여호와를 알지 못한 까닭이라. 두 번째로 이스라엘 교만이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교만은 얼굴에 나타나요.
성도들의 교만은 얼굴 모습에 있어요. 저 심령이 하나님 앞에 겸손한가 교만한 것은 얼굴 딱 보면 그냥 압니다. 왜? 교만은 얼굴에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이 교만이 오면은 죄악이 오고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마땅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습니다. 그들이 여호와께 정죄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러면 세 달이 그들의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여러분, 양떼와 소떼를 이끈다는 말이 무엇일까요? 제사를 드리러 그냥 애를 쓴다는 거예요. <coughs> 죄송합니다. 양떼를 몰고 소떼를 몰고 여호와를 찾으러 제사를 포면 좋은데 하나님이 이미 그들을 떠났어요. 여러분, 내가 세상과 짝하고 세상과 있을 때 그래도 아니, 내가 신앙이니까, 내가 성도니까 교회에 앉아있지만 여러분, 그 예배가 하나님을 찾지를 못해요. 왜? 여러분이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여러분을 떠나기 때문에. 여러분, 가끔 나오는 신앙이 은혜 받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한 주일 성수를 못하는 신앙이 은혜 받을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버려버리십니다. 그래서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그렇죠. 유다와 이스라엘 사이의 전쟁이 있어요. 너희가 기브아에서 뿔나팔을 불며 라마에서 나팔을 불며 베냐민 외치기를 베냐민아 네 뒤를 쫓아낼지어다. 버러나라 에브라임이 황폐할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반드시 있으리를 보였노라. 유다자는 경계표를 옮기는 자 같으니 내가 나의 진노를 그들에게 물같이 부리라. 에브라임의 사람의 명을 뒤따르기를 좋아함으로 학대를 받고 재판의 압제를 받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에브라임의 좀 같으며 유다 족속엔 썩이는 것 같도다.
에브라임이 자기 병을 깨달으며 유다야, 유다가 자기의 상처를 깨닫고 에브라임은 앗수르 가서 야훼, 야레 왕에게 사람을 보냈으나 그가 능히 너희를 고치지 못하였고 너희 상처를 낫게 하지 못하리라. 내가 에브라임의 사자 같고 유다 족속에게는 젊은 사자 같으니 바로 내가 움켜갈지라 내가 탈취할지라도 건지할 자가 없으리라. 그들이 그, 내 그 죄를 뉘우치고 내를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무슨 말씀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하나님 떠나면 문제가 일어납니다. 지금 하나님 떠나면 이스라엘과 유다 속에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이 말은 뭡니까? 하나님을 버리는 순간부터 인생 앞에, 가정 앞에, 자녀 앞에, 사업 앞에, 직장 앞에, 여러분의 육신 앞에 문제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왜? 하나님이 벌하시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황폐함이 옵니다. 여러분, 벌한 날에 에브라임이 황폐할 것이야. 황폐함이 오면. 그러니까 반드시 하나님을 잃어버리기 시작하면 그 인생, 그 가정, 그 산업, 그 자녀, 그 몸뚱이에 하나님은 벌하는 역사를 일으키며 황폐하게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해요. 그러므로 내가 에브라임은 좀 같고 유다 족속은 썩이는 것 같도다. 여러분, 좀이 먹어버려요. 썩어지고 있어요. 이게 얼마큼 비참한 상황을 말합니까? 그것뿐이 아니죠. 이렇게 말합니다. 에브라임이 자기 병을 깨달았고 유다가 자기 상처를 깨달았다. 근데 그들이 또 엉뚱한 게 하나님께 오지 않고 에브라임은 앗수르 갑니다. 근데 능히 고치지 못하고 상처가 낫지를 못해요. 여러분, 참 무지한 백성들이 얼만큼 바보 같은가. 하나님이 벌하시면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벌하시는데 엉뚱한 세상에 가서 상처를 치료하려고 애를 쓰는데 성경은 정확히 말합니다. 낫지 못한다. 낫지 못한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잘 될 수 있을까요? 결코 잘 될 수 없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결코 잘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결코 결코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호세아 오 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